안녕하세요, 린즈에요. 오늘은 제가 이제 붙임머리를 한 지 이제 한 달이 됐어요. 네, 한 달이 이제 딱 됐어요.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붙임머리를 붙이고서 살아온 후기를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한 달 후 지금 제 붙임머리 상태는 엄청 좋은 편은 아니고 살짝 얽힌, 그리고 숱이 조금 많이 빠진 그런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디서 했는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레미샵이라는 곳에서 했고, 레미샵은 논현점이랑 합정에 이렇게 두 군데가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가발 서포터즈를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몇 분은 알고 계실 거예요. 제 영상을 이전에 보셨던 분들은. 그래서 그 가발 서포터즈에 포함되어 있는 붙임머리 샵에서, 레미샵에서 한 거고요. 그래서 가격은 얼마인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이게 대충은 한 가닥에 1,000원? 그리고 10가닥부터 시술이 가능하다고 얼핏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술 방법은 다른 샵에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레미샵에는 따키랑 플랫 팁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붙임머리를 하는 영상에서도 살짝 이게 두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 저는 플랫 팁으로 진행을 했고요. 따키는 실제 머리와 이 붙임머리를 이렇게 세심하게 따서 하는 거고, 플랫 팁은 실제 머리랑 붙임머리, 여기 붙임머리 맨 위에 단백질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열로 단백질을 녹인 다음에 실제 머리에 고정을 시키는 방법이고요. 두 가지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일단 따키는 플랫 팁보다 관리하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왜냐하면은 이제 머리를 감고 말릴 때 둘 다 바싹 말려주는 게 좋기는 하지만 따키는 살짝 덜 말려줘도 괜찮은 그런 시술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제 따키는 이제 이렇게 따을 때 부피가 조금 더 커져서 얼굴이 더 커 보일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숱이 많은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시술 방법이고요. 저는 머리숱이 많기 때문에 따키보다 조금 더 관리가 까다로운 플랫 팁이긴 하지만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다는 점에 플랫 팁으로 시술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밝은 특수 컬러는 따키 시술은 없고 플랫 팁 시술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전에 붙임머리 하는 영상에서도 관리법을 세세하게 말씀드리긴 했었는데요. 붙임머리 관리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정말 기본적으로 자주 머리를 빗어줘야 해요. 일반적인 빗보다는 우리 탱글 티저 있죠? 그런 빗으로 빗어주는 게 덜 엉키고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요. 머리를 감을 때는 우선 머리를 열심히 빗어주고 욕실 안으로 들어가서요. 머리를 숙여서 감으면 안 되고 이렇게 서 있는 상태로 머리를 감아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턱 밑에, 여기 턱 밑에 부분을, 여기 이 밑부분을 트리트먼트로 먼저 이렇게 발라줘요. 그리고서 여기 두피를 샴푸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삭삭삭삭 하는 것처럼 평소대로 하면 되고요. 여기에 트리트먼트를 발라주는 이유는 샴푸를 하면서 샴푸가 내려오면서 여기에 묻으면 모발이 상한다고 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비비기도 하잖아요. 우리 평소에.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점은 붙임머리가 아니어도 이렇게 모발은 린스나 트리트먼트로, 그리고 두피는 샴푸로 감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특별히 붙임머리에만 적용되는 관리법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도 머리를 감을 때 그렇게 감아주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먼저 여기 밑에 부분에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샴푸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트리트먼트를 한 번 더 발라서 감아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머리를 말리는 법이 있을 텐데요. 머리를 말리는 거는 특별한 건 없고 그냥 계속 바람을 쐬주면서 말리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 플랫 팁은 고열이 이렇게 닿으면은 이제 녹을 수 있으니까 두피는 이렇게 찬바람으로 말려주는 게 좋기는 하지요. 그리고 이제 머리를 바싹 말려줘야 하는데요. 저는 바싹 말린 것 같기는 한데 안 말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지금 제 붙임머리는 상태가 살짝 안 좋은 편이에요. 그런데 머리를 바싹 말리는 것도 붙임머리를 하지 않았어도 평소에 바싹 말려주는 게 두피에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붙임머리 했을 때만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질문은 티 안 나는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보통 이렇게 저처럼 머리색 자체가 이렇게 살짝 다른 분들은 티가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붙임머리는 전부 이렇게 같은 컬러인데 같은 컬러를 한 가닥씩 한 가닥씩 해서 이렇게 투톤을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이 모발 자체가 여기는 어둡고 밑에 갈수록 밝아지는 모발이었기 때문에 모발의 끝이 어쩔 수 없이 보이는 타입이었어요. 그래서 티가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티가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의식하고 있지 않으면 티는 정말 안 나는 편이고요. 물론 고데기를 안 했을 때는 굉장히 많이 티가 나요. 왜냐하면 저는 모발이 원래 곱슬이거든요. 이 붙임머리도 살짝 웨이브가 져 있기는 한데 제 곱슬하고 이 곱슬하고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 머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이렇게 뚝 떨어져가지고 티가 나는 편인데, 외출할 때는 다 고데기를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고데기를 하면 그렇게 티가 나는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데기를 했을 때도 티가 많이 난다 하시면은 빗질을 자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빗질을 자주 해줄수록 요 실제 모발하고 가짜 모발하고 이렇게 섞여 들어가가지고 더 자연스러운 붙임머리가 됩니다. 머리숱이 많거나 곱슬인 사람이 해도 괜찮은지도 여쭤보셨는데요. 일단 제가 머리숱이 많고 곱슬인 타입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샤워하고서 머리 감고 나왔을 직후, 그리고 머리 말리고 난 후 직후는 이제 티가 많이 나죠. 그래서 항상 외출할 땐 고데기를 꼭 해줘야 되고요. 고데기를 해줬을 경우에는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물론 생머리이시고 숱이 적으신 분들보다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은 붙일 때 아픈가요? 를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는 어릴 때는 굉장히 두피가 연약한 타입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두피가 그렇게 예민한 타입은 아닌가 봐요. 저는 그냥 이렇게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만 들고 그렇게 아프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두피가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아프거나 트러블이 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피가 따갑거나 간지럽지 않은가요? 또 물어보셨는데요. 두피가 따갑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예전에는 두피가 예민한 타입이었으나 현재는 두피가 예민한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따갑거나 간지러운 건 없었고요. 간지러운 거는 머리를 안 감았을 때 그냥 간지러운 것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따가울 때는 제가 이제 막 손으로 빗질을 하다가 이제 붙임머리를 한 직후에는 괜찮은데 이제 머리카락이 자라면서 여기 팁과 요 모발 사이에 이렇게 틈이 생겨요. 거기에다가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일 때 좀 아프고, 이 머리카락 요 뒷부분 있죠? 얼굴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부분, 여기가 좀 약한 편이에요, 모든 분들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여기 이 부분에 트러블이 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건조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이거는 원래 두피가 건조하신 분이라면 건조하실 것이고, 지성인 두피를 가지고 계시면 지성 원래 그 두피 그대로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이 붙임머리가 건성 지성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살짝 건성인 타입인데 조금 지성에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해요. 네, 건조하지는 않습니다. 머리 감을 때나 잘 때 불편하지 않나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저는 원래 머리를 서서 감는 편이고 좀 불편한 거는 이 두피 구석구석을 감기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요 팁이 이렇게 걸리적걸리적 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거슬리는 건 있었어도 불편한 건 없었던 것 같고, 머리 말리는 게 정말 귀찮아요. <laughs> 저는 평소에도 아무리 드라이를 이렇게 드라이기로 말려놓는 게 좋다고는 하지만 평소에도 머리를 감고 그냥 자연 건조를 하는 타입이었거든요. 근데 매번 드라이기로 머리를 건조해야 하고, 저는 늦은 밤에 샤워를 종종 많이 하는데 늦은 밤에 샤워를 하면 드라이기를 이렇게 말리느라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가 가고 그래가지고 조금 그게 불편한 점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때, 아까 잘 때 관리법을 말씀드리는 거를 깜빡했었는데요. 잘 때는 무조건 이렇게 양갈래로 딱 이렇게 딱 묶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베개랑 이 붙임머리랑 이렇게 비벼지면서 이게 다 엉키거든요. 저는 이렇게 묶고 자던 게 조금 귀 쪽이 불편해가지고 살짝 느슨하게 묶었더니 조금 모발이 많이 엉킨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붙임머리를 했을 때는 이렇게 꽉 묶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근데 이렇게 묶어주는 것 중에 또 하나 불편한 거는 이게 이제 자라면서 팁이 이렇게 튀어나와요, 바깥쪽으로. 그러면은 이게 꽉 묶이면은 고무줄이랑 이게 맞닿아가지고 조금 잘못 묶으면 따갑거나 이렇게 모발이 당겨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머리를 묶을 때는 그냥 타이트한 고무줄이 아니라 곱창 고무줄? 그걸로 묶거나 전화선 고무줄로 묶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베개도 살짝 폭신한 거를 사용해주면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일반 베개를 베고 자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두 개로 묶는 게 필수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붙임머리를 해보시면은 이걸 이렇게 두 개로 안 묶고서는 절대 잘 수 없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되게 막 긴 머리니까 몸에 밟히고 막 엉키고 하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붙임머리를 하시면은 꼭 묶고 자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리터치는 언제쯤 해야 하는지 여쭤보셨는데요. 저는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간 다음 날에 받으러 갈 거예요. 딱 한 달 됐을 때 한 달쯤 리터치를 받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관리를 정말 잘하셨으면은 리터치가 필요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리터치의 목적이 아니고 지금 상태가 어떤지 그냥 체크하러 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모발이 있으면은 우리는 여기 뒤통수를 볼 수 없잖아요. 근데 뒤통수 부분이 엉켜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엉켜있는지 잘 몰랐는데 다른 붙임머리 하신 분이 이제 샵을 가서 리터치를 받으려고 하는데 그분 되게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었거든요. 근데 막 속 부분이 많이 엉켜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리터치를 하러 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인사말까지, 이따가 나올 인사말까지 촬영을 하고 왔는데요. 제가 붙임머리를 하고서 좋은 점, 진짜 후기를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서 다시 렌즈를 빼던 와중에 돌아왔어요. 렌즈는 빠졌는데 <laughs> 제가 생각하는 붙임머리의 좋은 점은 일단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것 같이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저는 일단 단발이었잖아요. 근데 단발인 상태에서는 그렇게 많은 헤어스타일을 연출하기 힘든데 일단 붙임머리를 해놓으면은 제가 자주 하는 것처럼 닦기를 할 수도 있고 웨이브를 연출할 수도 있고 이렇게 직모로 연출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붙임머리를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이 붙임머리를 하고 있을 때 더 들기는 했어요. 왜냐하면은 관리법이 조금 귀찮다고는 해도 모발을 관리할 때 그냥 붙임머리가 없을 때도 이거랑 크게 다를 것 같진 않고요. 일단 이렇게 붙임머리를 해놓고 다시 단발로 돌아가면은 굉장히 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붙임머리를 제거해야 한다고 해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은 붙임머리를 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요, 이제 단발, 거지존이 보기 안 좋아서 붙임머리를 하는 것은 살짝 비추천인 게, 이게 원래 머리에 층을 좀 많이 내야 하기도 하고 그 층을 낸 후에 이 붙임머리를 떼면 조금 흉해 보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를 기르는 과정을 조금 긴 머리로 덮기 위해서 붙임머리로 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 원래 긴 머리였는데 염색을 하지 않고 조금 더 색다른 헤어를 연출하고 싶거나 그냥 거지존 단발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지금 긴 머리를 해보고 싶다 정도의 마음가짐이시면은 붙임머리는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알려드려야 할 것 같은 내용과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주신 내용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이 영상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기 밑에 구독 눌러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